지역 최대 현안이 된 영일만 횡단 구간 고속도로 건설, 이른바 영일만대교 사업이 좀처럼 돌파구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업이 추진된 지 십팔 년인데 아직 노선도 확정하지 못했고, 올해 확보된 예산은 정부 추경 편성 때 모두 삭감돼 제자리 걸음인데요. 지역사회도 들끓고 있습니다. 보도에 류희진 기자입니다.
국가균형발전 차원에서 이천팔 년부터 추진된 포항 영일만대교 건설 사업. 당시 광역경제권 발전 삼십 대 선도 프로젝트의 하나로 시작된 포항 영덕고속도로 건설안 중 한 구간입니다. 포항 북구 흥해읍 남송리와 남구 동해면 약전리를 잇는 왕복 십팔 킬로미터 도로로 총 사업비는 약 삼조 이천억 원입니다. 하지만 경제적 타당성과 군함 통행 문제 등을 검토하는 과정이 길어지면서 아직 구체적인 노선조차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급기야 올해 확보된 예산 천팔백이십일억 원은 정부 추경 편성안에서 전액 삭감됐습니다. 자칫 영일만대교 건설이 내년 신규 사업으로 재추진될 상황에 놓인 겁니다. 그간 쏟아온 노력이 물거품이 될 분위기에 경북도와 포항시도 국회와 관계부처에 사업기간 연장과 조속한 노선 결정을 촉구하기로 하는 등 분주합니다. 지역사회도 들끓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지역 시도의원들이 예산 삭감에 반발하며 잇따라 성명을 낸 데 이어 사회단체도 사업 정상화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포항시 개발자문위원연합회는 십삼 일 기자회견을 통해 선거 때마다 지역 국회의원들이 걸었던 현수막 글귀, 언론 보도는 마치 착공이 임박한 것처럼 포장됐지만 정작 노선조차 확정되지 않았다며 정곡을 찔렀습니다.
아, 원안 노선 자체가 설계가 됐을 때 블루베리 공단하고 영일만 산단을 또 이어주는 그 부분이 포항시 전반을 거쳐가지고 관광 자원화도 되고 그 다음에 교통으로서의 중추적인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 이 원안 노선이 만들어져 있는 거고.
그러면서 구체적인 실행과 성과를 위해 정당을 초월한 사업 추진이 시급하다고 협력을 강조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십사 년까지 정치권에서는 영일만대교 건설이 예산 확보됐다는, 어, 자료 등을 보면서 포항시민들은 곧 삽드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노선조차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여야 할 것 없이 한 목소리로 영일만 횡단대교 건설을 추진해야 됩니다.
국가 균형 발전의 상징 사업으로 출발했지만 십칠 년이 지나도록 제자리 걸음인 영일만대교. 십삼 일 새 정부가 균형 성장의 방점을 찍은 국정 운영 오 개년 계획을 발표한 가운데 이 사업도 국면이 바뀔지 주목됩니다. HCN 뉴스 류희진입니다.